민세 안재홍 독립과 통일의 그 길 가다. 오늘은 안재홍 선생님의 서울 지역의 주로 활동지를 찾아왔습니다. 가장 먼저 찾은 곳은 종로에 있는 서울 YMCA 회관입니다. 안재홍 선생님은 고향 고덕의 진흥의숙과 수원의 사립학교를 거쳐 1907년 이곳 황성기독교 청년 학관에 입학을 하게 됩니다. 이곳 종로는 민세 선생님께서 1940년대 초 성북 도남동으로 이사가시기 전까지 대부분의 활동을 했던 곳입니다. 이곳 서울 YMCA와 파고다 공원을 비롯해서 지금은 강북 삼성병원 내에 편입된 종로 평동집, 신간회 본부, 조선일보 예사옥, 북촌 중앙학교 등 20대에서 40대에 이르는 청년기, 장년기 민세의 삶이 이곳 종로를 중심으로 이루어집니다. 민세 선생이 중고등학교 시절 이곳 서울 YMCA는 당시 황성기독교 청년학관이라고 불리었습니다. 민세 선생은 이곳에서 이상재 선생, 남궁옥 선생의 지도를 받으며 많은 공부를 하게 됩니다. 당대 최고의 인사들이 모인 곳이라 선생도 매우 만족했고 학생으로서 긍지가 컸다고 합니다. 선생은 집안 어른의 먼 친척 댁에서 하숙하면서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이 시기에 영웅전과 만국사, 중국 지식인 양계초의 책, 대한매일신보, 황성신문도 애독하게 됩니다. 훌륭한 스승들의 가르침 속에서 현실과 타협하지 말고 묵은 인습에 물들지 않고 자신의 신념대로 살겠다는 다짐도 합니다. 이 시기 나라의 미래를 걱정하는 여러 친구들과 사귀면서 선생은 꿈같이 아름답고 은은한 별세계를 느꼈다고 회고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공부하던 19살의 민세는 1909년 10월 26일 안중근 의사의 의거 소식을 듣고 크게 자극을 받습니다. 안 의사님은 순흥안씨 참판공파로 안재홍 선생과는 집안이 되겠습니다. 1910년 8월 선생은 이곳 황성기독교 청년회 학관을 졸업합니다. 그러나 8월 29일 경술국치의 소식을 듣습니다. 선생은 절망 속에 눈물을 펑펑 흘렸다고 합니다. 이에 나라를 다시 찾겠다는 신념으로 미국 유학을 결심하고 스승인 이상재 선생을 찾아갑니다. 그러나 월남 선생은 독립은 당장 이루어지지 않으니 먼저 일본을 아는 것이 좋겠다고 충고합니다. 이에 선생은 스승의 뜻에 따라 일본 유학을 결심하고 1910년 9월 현해탄의 세찬 파도를 헤치고 동경 유학을 떠납니다. 오늘은 소년기 안재홍 선생님의 삶을 따라서 종로 YMCA 회관을 찾았습니다. 사람은 누군가를 만나는가에 따라서 크게 삶이 달라진다고 생각합니다.